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.
아이고, 박 팀장.
사장님.
아니, 요새 그 왕딸이 그렇게 인기라던데.
아, 그거 저, 아, 제가 또 했죠, 제가.
왕딸. 어? 그쵸. 아주 인기가 폭발적이야. 그것 덕분에 우리 앱도 이제 다 순위 어 올라가고 와.
아, 감사합니다.
팀장 덕분에 내가.
팀장님 커피 커피 한 잔.
아, 고마워요,
사장님 다이어트 커피입니다. 아, 역시 커피 마신 다음에 담배죠.
아, 근데
아, 죄송합니다. 라이터를 안 들고.
어 근데 우리 회사에서는 담배가 안 돼가지고.
뭔 소리야? 내가 너 피는 거 봤는데.
어? 지금 나
사장님 괜찮아요, 괜찮아요.
팀장을 존경하는 부하 직원 십 퍼센트 홍삼장한다.
오, 소아.
아, 동기 노동장한다.
야, 이번에 웹툰 잘 나가더라, 야.
야, 그거 완전, 야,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, 그거 가지고.
야, 아씨.
이번에 팀장님도 승권하셨길래 제가 축하해드리려고 왔죠.
어. 아, 고마워요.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, 소연 씨.
진짜 회사 응원합니다. 이거 제가 치워드릴게요.
아, 왜 감사해요.
아이고 자리 비우면 쓰나.
야, 회식 분위기 띄워보겠습니다. 라라라. 와! 박 팀장! 박 팀장! 박 팀장! 박 팀장!
아이고 어 근데 어 다른 회사원들은 지금 바쁜가?
아, 아,
저희 자리 좀 비켜주실래요? 어디 살아요? 네. 같이 마시고 같이 들어가요. 아니요, 아니요. 드세요.
역할입니다.
아, 저기요. 저 아까 그 소세지 하나 시세요.
이거 제 거라도
이거 제가
저도 찜했어요.
아, 개어이없네.
아, 왜, 왜 자기들만 행복해요?
아, 잠깐만요. 너 어디 살아? 야, 나와. 저 찐따는 붙여놓고 네, 네. 감사하시오.
잠깐만요.
서씨 연락처 주세요.
잠깐만.
아니, 자기 그냥 받아야 될 것 같아.
아니, 근데 난 자기야, 나랑 진짜 네 개도 안 돼. 하나도 안 돼. 자기야, 받아. 어,
오. 아, 오케이.
자, 지연아. 자, 너 이제 오늘 일어나서 장기자랑 한번 해보자.
멈춰!
안겨, 안겨, 안겨.